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, 짜잔! 이 구조가 되게 익숙하시죠?
오, 네.
네. <laughs> 그 이자 유리사육장에 있었던 그 기지 스킹크가 여기로 이사 오게 됐습니다.
네.
정확히 말해서는 이제 새 식구를 위해서 좀 쫓겨났어요. <laughs> 보시면은 항상 은신처에 이렇게 잘 숨어 있습니다. 귀여워요.
저번에 봤을 때보다 더 큰 것 같아요.
네, 계속 크고 있어요. 원래 파충류는 위로 길어지다가 어느 순간부터 옆으로 크는데 얘는 그냥 위랑 옆이랑 다 그냥 동그랗게 크는 것 같아요.
네. 확대되고 있네요.
맞아요. 이 친구 이사 소식 <laughs> 네, 찍으려고 영상을 켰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친구를 좀 많이 찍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옆에 있는 오셀레이트 스킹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가 솔직히 영상에 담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 이유가 이렇게 모래 속에 파묻혀서 지내요.
음,
그리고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서 찍기가 너무 어렵습니다.
네. 아, 그쵸.
네. 실제로 잡아서 가만히 들여다보면 엄청 예쁜 애들인데 얼굴을 잘 보여주지가 않아요. 이렇게 좀 빨라요. 손님분들 보여드릴 때도 조심스럽게 보여드려야 됩니다. 오, 너무 싫어, 너무 싫어. 네, 너무 싫어해서 안 만질게요. 이게 얘네가 그 밥을 먹는 양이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이게 사육장 치운 지 한 정도 지났거든요.
네.
보시면 똥이 아주 그냥 많죠.
음, 그러네요.
<laughs> 영상 끝나고 나서 채로 한번 걸러줄 건데 조금 다행인 게 얘네가 밥을 많이 먹고 그 변을 보는 양이 꽤 많긴 청소 방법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
네. 아,
네. 이제 채로 이거를 쓱 들어가지고 탈탈탈 털면은 그냥 위에 그 좀 큰 건더기들만 남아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똥이랑 요산 같은 게 다 걸러집니다.
음,
그래서 되게 키우기 편한 애들이고요.
음,
대략적인 사육 방법을 말씀드리면은 다른 애들이랑 그렇게 별반 차이가 안 나요. 그냥 온도는 핫존은 이제 20도래 30도에서 32도 정도.
네. 네.
그리고 생각보다 그 빛이 꽤 강한 종이다 보니까 35도까지 괜찮습니다.
음, 네. 음,
그리고 쿨 존은 26도, 27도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되는데, 또 포맥스 사육장에서 어떻게 쿨 존을 만들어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셔서 말씀을 드리는데요.
음, 네.
이렇게 물그릇이 있고 여기 이게 스팟이거든요.
네.
스팟의 반대편이 이제 쿨 존이 되는 건데, 그냥 물을 부어주실 때 좀 넘치게 부어주시면 여기가 좀 차갑게 되거든요.
네. 음, 오, 네.
네, 그래서 그런 식으로 쿨 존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엄청 빠르죠? 방금 보셨어요?
네.
네. <laughs> 그래서 얘네들이 모래에 숨어 있고 거기에 플러스로 그 사람 손이 닿으면 엄청 빨리 후다닥 도망가는 애들이에요.
어,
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파충류를 많이 보면서 키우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거의 안 드리고요.
네.
그냥 있는 등 없는 등 <laughs> 네, 이렇게 키우는 걸 좋아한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는데, 간혹 가다가 이런 애들도 있어요.
되게 순대 같은데 <laughs> 네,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 애들도 있기는 한데 얘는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냥 올라가 있는, 그냥 움직이는 나뭇가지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음, 음.
이렇게 또 만지면 도망갈 수도 있는데
되게 매끈매끈해 보여요.
네, 매끈합니다 실제로.
음,
그리고 이렇게 도망가죠. 뿅 튀어나온 거 보셨나요? 네, 이렇게 사는 애들이에요. 만지려고 하면 도망갑니다. 그래서 정말 만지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crested gecko나 다른 뱀 종류 추천을 좀 많이 드리고, 이 친구들은 진짜 정말로 <laughs> 그냥 가끔 가다가 얼굴 보면 되게 반가운 정도?
네. 음,
그 정도라서 네, 그렇습니다.
근데 먹이 줄 땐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먹여줄 때 얘네들이 그 땅의 울림을 느끼고서 사냥을 하는 애들이에요.
네.
그렇다 보니까 귀뚜라미를 좀 풀어주시면은 얘네들이 그냥 알아서 얼굴을 갑자기 여기에서 뿅 하고 튀어나와요, 얼굴이.
음, 음,
그런 다음에 이제 후다닥 하면서 잡아먹고 다시 들어갑니다.
오,
그 찰나의 순간이 되게 기뻐요. <laughs> 이 친구를 키우다 보면은.
음,
그래서 네, 오셀레이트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말씀을 드리는 게 빨라요.
음, 그렇죠.
<laughs> 숨어 있어요. 네, 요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밥은 말씀드렸듯이 귀뚜라미를 주시면 되는데, 이제 성체, 제가 방금 손에 올려서 보여드린 성체 딱 저 정도 크기거든요.
네, 네,
근데 성체 얼굴을 보시면은 되게 작아요.
음,
그렇다 보니까 귀뚜라미도 크면은 소짜리, 그리고 좀 작은 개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극소짜리 주시면 됩니다.
네, 음,
그래서 월수금 이런 식으로 주에 3회 정도 맞춰주시면 좋은데, 이제 2, 3일에 한 번씩 주시고요. 그리고 칼슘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 UVB가 틀어져 있죠.
네,
그래서 주행성 칼슘제를 주셔야 됩니다.
음,
그래서 주행성 칼슘제는 매번 타주시는 게 아니라 주 1회만, 그러니까 금요일만 아니면 월요일만 아니면 수요일만 이런 식으로 해서 주시면 되게 편하게 급여 가능하실 거예요. 그리고 물은 항상 깨끗한 물로 유지를 해주셔야 되는데, 이 친구들이 푸다닥 하면서 꼬리로 이게 이렇게 이렇게 쳐요.
네, 음,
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꼭 이렇게 씻어서 갖다 주시는 게 좋은데, 이거 오늘 아침에 씻어놓은 건데도 좀 더럽습니다.
어,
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물그릇을 씻어 주셔야 돼요.
완전 귀엽네요.
네.
모래 속에 파묻혀 있는.
네. 만지려고 하면 도망가죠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되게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이게 허리가 길고 다리가 짧으면은 좀 빠른 애들이 많아요.
네, 그런 것 같아요.
네.
톡. 사람을 물지는 않는데 겁이 많다 보니까 얘네들이 들어갑니다.
음,
아, 맞아. 그리고 생각보다 중요한 게 얘네가 모래 속에 이렇게 숨어서 살기도 하지만 은신처를 해주면 은신처 안에 좀 잘 들어가 있거든요.
네, 네.
그래서 은신처는 저는 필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
음,
이게 또 여기에서 쬐는 빛이 강하기 때문에 이게 물을 부어도 좀 온도가 좀 많이 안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항상 그늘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아,
이렇게 안 막힌 은신처라도 그냥 그늘 돌 같은 거 이렇게 쌓아서 해주셔도 되고, 어떤 형태로든 괜찮으니까 은신처 해주시면 되게 좋고요.
네.
네, 그렇습니다.
음,
그래서 더주에는 이런 애들도 좀 많이 있고요. 그리고 다른 파충류, 절지류, 양서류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엄청 싫었나 봐요. 막 도망가요.
되게 빨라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